그래서 저는 어제 요새 선교도 선교비 어디 준다, 어디 준다. 어느 교회는 선교비를 20몇 개 준다. 가서 보면요, 20몇 개 주는 교회 가서 보면 딱 두 개 주면은 적당한 걸 갖다가 두 개 줄 갖다 20몇 개로 찢어주더라고요. 저는 우리 교회는, 지금 우리 교회가 돕는 게 많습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게 안 씁니다. 도와주면 아주 아주 그냥 완전히 팍 팍 우리 교단 내 교회들을 지금 발전을 이제 도와주는데 팍 팍 팍 팍 하나하나 해놨는데 그것도 여러 가지 분수에 맞게. 그래서 첫째는 내 허리를 동이는 게 제일 필요하다. 내가 삐끗하면은 같이 침몰해버리니까, 같이 떠내려가 버리니까. 그래서 저는 선교에도 그렇게 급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 터를 튼튼히 해야 되겠다는 거예요. 성경에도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런 내 증인이라. 먼저는 예루살렘, 자기들이 갖고 있는 예루살렘을 완벽하게 해놓고 그 다음에 유다를, 그 다음에 사마리아를, 그리고 땅끝으로 가라는 거예요. 난 우리 교인들에게도 어느 때는 여러분들의 헌금, 어디 뭐 선교비라고 해서 줘요. 지금 이걸 아셔야 합니다. 선교사라고 나가가지고 우리나라에서 돈 줘서 나가가지고 한 사람들 90%가 다 딴 데로 가버렸어요. 다. 갈 때는 아주 사명 가지고 갔는지 모르지만 돈을 하다가 그게 제대로 안 돼가지고 전부 딴 데로 가버렸어요. 교인들은 순진해서 남 돈 주는 건 참 잘 줍니다. 차라리 그래서 난 우리 교인들에게 그래서 선교헌금이라고 해서 교회에다가 선교헌금이라고 해서 늦게 말하면 선교헌금이 다 모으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교회가 도와줘도 절대 우리 교회에서 광고 안 해요. 왜? 그건 총회 이름으로 도와줘야 돼. 아주 기초적으로 총회에서 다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다. 그런 것도 좀 그렇게 하려면 좀 모아주고 그러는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목사님 어떤 게 선교 헌금이라서 해서 내가 몇백만 해줬는데요. 야, 좀 이렇게 사기당했어요. 그러니까 괜히 허영스러워서 그렇단 말이야. 뭔가 좀 알고 좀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교회는 그것을 전부 아주 과학적으로 또 합리적으로 그 일을 해나가고 있으니까 교회다 다만 몇만 원, 다만 몇천 원이라도 선교비라고 하고 시끌렁 그걸 써서 선교 내놓으면은 전부 요해해서 그렇게 해서 다 아주 아주 합리적으로 일을 도와주고 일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그런 것이 단합이 안 돼요. 다 산발적이에요. 산발적인 걸 그걸 단합만 시켜놓으면 최대한 일을 할 수 있는 10군데 할 걸 갖다가 한 군데를 완벽하게 해버리고 완벽하게 해버리고 할 수 있는 길들이 있는데도 우리 교인들이 개인적으로 선교비 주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들도 단합을 해서 교회로 전부 집결해서 교회에서 묶어서 만들어 나간다면 굉장히 할 수 있는데 그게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좀 우리는 좀 지도자답게 좀 조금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는, 밑에서 그냥 평신도 마냥 주책 없이 사는 것 같이 하지 말고 위에서 내려다볼 수 있도록 모든 걸 잘 볼 수 있도록 보세요. 살림하는데 저 혼자 사는 사람이 한 달에 50만 원 가지고 저 혼자 살기도 어렵습니다. 그러나 30만 원 가지고 세 식구가 살 수 있습니다. 20만 원 가지고 네 식구가 기가 막히게 네 식구가 또 살아갈 수 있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식구 많은 사람은 그만큼 생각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적은 액수 가지고 식구를 20만 원 가지고 네 식구가 기막히게 살아갈 수 있어요. 바로 50만 원 가지고 혼자 살기 어렵습니다. 왜? 혼자는 생각이 뭐 없기 때문에 아무렇게 팍팍 해버리게 그렇다 이게야. 그래서 객지에서 월급 몇십만씩 타는 사람은 혼자 살면서도 맨날 빚지고 살고, 저 시골서는 자기 아버지 사는데 그 수입이 없는데도 자기 아들 오면 여비 줘서 보냅니다. 그게 뭐니? 사는 방법이 달라서 그렇다. 정신이 달라서 그렇다. 우리 모두는 좀 아주 지도자가 될 수 있도록 좀 정신 좀 같이 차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주 정신 좀 차려주세요. 그리고 아주 배려하는 사람은 아주 첫째로 아주 좀 능력 좀 가지도록 기도를 좀 많이 하세요. 기도 좀 많이 하셨는데 우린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가 어제 저녁에도 이미 우리 개강 예배이기 때문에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정상이 뭐냐면 진리입니다. 그 진리 그 이상이 없다는 것을 그걸 알아야 합니다. 진리. 율법은 진리가 아니에요. 바로 진리. 이 진리 이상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께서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하게 하리라. 그 진리 이상은 없는 거예요. 내가 곧 진리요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 이상은 없는 겁니다. 나를 알아야 아버지를 알고 나를 믿는 자가 아버지를 믿는 자다. 나로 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이미 예수 말씀하셨어요. 율법으로서는 마지막이 제사인데 그 제사는 양과 수송아지의 피를 흘려 양을 잡고 소를 잡아 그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비유요 하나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예수의 피를 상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많아요. 양의 피가 상징이지 예수의 피는 상징이 아니에요. 예수 어떤 양이 죽는 것이 상징이지 예수의 죽음이 상징이 아니에요. 어떤 예수의 죽음은 마치 우리 죄를 대신한 상징이라고 이렇게 하는 사람 어떤 전도사가 말하는 소리 들어봤어. 이 주책과 가지고 하는 소리야. 양이 죽고 소가 죽는 것은 상징입니다. 비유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어찌 상징이며 그 피가 어찌 상징이요. 그게 우리의 진리죠. 그게 목적이죠. 진리란 말이야. 제가 그 이상 없어요. 하나님 아는 것이 진리가 뭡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진리란 말이야. 하나님을 아는 지식. 물어봅시다. 진리가 뭐예요? 아주 크게 하세요. 진리가 뭐예요? 다시 한번. 진리가 뭐예요? 다른 말로는 하나님 아는 이치. 하나님 아는 이치란 거야. 또 다른 말로 하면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이 자기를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기를 보여주시려고 하지 아니하시면은 아무도 하나님을 알 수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이치를 진리라고 한 겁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진리랄진 진리가 너희 자기가 아니라. 그래서 너희가 하나님을 알게 될 때, 하나님을 알게 될 때는 완전한 자유를 얻는다 이 말이죠. 예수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근데 하나님을 알면 그 이상은, 예수 알면 하나님을 알게 돼 있어요. 예수를 알면 하나님을 알게 돼 있어요. 그 이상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하나님은 왜? 우리가 하나님은 태초에 계신 분, 조물주이시요, 또 홀로 자존하시는 분이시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상은 없다 이에요. 하나님 홀로 계신 분이시요, 태초에 계신 분이시요, 창조자시요. 그 이상은 없습니다. 하나님 그 이상은 이제 영원히 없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 마지막입니다. 그 율법이 왜 진리라고 말하지 않느냐? 율법으로서는 하나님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으로 알 수 있는 것은 자기를 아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 육체의 방법만 알 수 있어요. 율법의 약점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지 못하죠. 믿음을 주지 못합니다. 그래, 내가 진리 알지니 진리 알는 잘 가리라 했는데, 진리를 알고도 진리를 초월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요즘. 어? 우리 베레아는 진리를 말하는 것이지 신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성경을 다 봤어야 한다. 보면 아, 내가 성경 봤지만 그냥 흘러갔던 걸 보니까 아, 그래. 자기가 확인하는 거란 말이야. 자기가 그걸 확인하는 거란 말이야. 아, 그렇구나. 참 자세히 성경 상관이 아, 그렇구나. 자세히 상관이 아, 그렇구나. 확인하는 것이다 이 말이야. 이미 이 성경에 이미 그 진리가 있어요. 말하고 있어요. 그걸 우리는 먼저 발견하는 사람들이 찾아서 확인시켜 준 것이다. 그게 베리아거든요. 여기서 성경을 떠나서 엉뚱한 말을 만들어 꾸며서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핍박하는 사람들은 말하고 저라고 하지만 그래도 가만히 보면 여기서 섣불리 들은 사람들이 가서 주책 들고 나니까 그것들을 갖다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전부가.
베리아는요, 진리를 많이. 그래서 베리아가 뭐라고 합니까? 베리아가 성서신학과, 신학의, 성서신학의 최고의 학문인데, 또 조직신학과 그 다음에 또 역사신학의 진수라, 역사의 진수라, 진수인 베리아를 이수하였으므로 이렇게 말합니다. 성서신학, 조직신학. 여기 아주 이 세 가지의 아주 근본 신학을 그냥 꽉 아주 완벽하게 이것을 정리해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여기 탈선한다, 이야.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진지죄를 범주. 히브리서 10장 26절로 31절까지 보면 진리를 알고도 진지죄야. 진리를 초월한다, 이야. 완전히 고의로 초월한다, 이야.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진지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오직 무시만으로 심판을 그러니까 대적할 자를 소멸할 맹렬한 불만 있습니다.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이라 불쌍히 여기지 못하고 죽었거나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밟고, 하나님 아들을 밟고, 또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 언약의 피를 부정스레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받을 형벌이 얼마나 더 중요했느냐 그랬어요. 우리가 진리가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에 대하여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곧 나는 진리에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을 알아야 하나님의, 요한복음 14장 1절에 뭐야? 하나님 아들을, 하나님 믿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아들을 믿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을 아는 사람이 하나님 아는 사람이다. 요한복음 14장에 전부 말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우리가 율법에서 발견할 수 없었던 거, 이제까지 우리가 전혀 이 세상 어떤 지식으로도 발견할 수 없던 건 뭐니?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를 보여주신 것은 자기 아들을 이 땅에 내보내야 그 아들을 보여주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과 또 그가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건 그가 죽음을 당하신 것이 아니라 언약의 피를 흘리신 것이라. 언약의 피와 언약의 피와 언약 피. 우리가 꾀 같은 것들 이렇게 그냥 먹으면 꼬숩긴 하지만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걸 짜면 기름이 나오죠. 어? 네, 언약의 피와 그러니까 예수의 죽음은 그의 언약의 피의 관계라는 말이야. 또 그 다음에 은혜의 성령, 예수께서 가신 다음에도 지금 오늘까지도 끝없이 하나님의 아들에 관해서와 언약의 피에 관해서 바로 그 증거하시고 역사하시는 은혜의 성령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예. 우리가 진리를 알므로 바로 우리가 지금 우리 속에 나타난 이 세 가지 증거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들에 관해서 아들을 아는 것과 그의 언약의 피에 대하여 아는 것과 은혜 성령에 대하여 아는 것. 이게 바로 이제 진리로 말미암은 것이다 이 말이에요.